민주당이 불체포 특권 뒤에 숨는 방탄 논리를 활용하는데 상당히 한계에 도달했다. 그 말씀을 하시면서 또 검찰 기획수사 얘기도 하시고 정치수사 언급하셨어요. 그냥 깨끗하게 국민들이 볼 때 보기 좋게 깔끔하게 하셨으면 더 좋지 않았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좀 안 맞죠. 국내 모든 경제 전문가들이 이거는 문제가 있다고 보는 거 아닙니까? 지금 선심성 돈풀기를 하면 경제 전반에 도움이 안 돼요. 가까스로 잡혀가고 있던 물가도 다시 반등하게 되고, 문재인 정권 5년 동안에 400조 나라 빚이 늘어났는데 빚이 또 늘어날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의 국가 신인도가 또 영향을 받게 됩니다. 그래서 표만 의식한 말씀은 좀 그만하시고, 이 괴담 유포가 국민 생활의 불안감을 가중시킬 뿐만 아니라 수산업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경제 전반에 미치는 악영향이 큽니다. 예를 들어서 광우병 괴담이라든가 편안한 문제, 사드 괴담 때와 같이 방기하는 수준으로 가서는 안 된다. 바로 잡을 건 바로 잡고 또 입증할 건 입증하고 해서 국민들에게 신뢰할 수 있는 결과를 내 보여드려야 된다.